안녕하세요. 오늘은 쉐보레 콜벳 차량을 보려고 합니다. 이번 콜벳 차량은 정말 네이밍이 멋집니다. 한국에서는 절대 말하면 안 되는 알파벳과 숫자를 차량 이름으로 하였습니다. 그래서 이번 콜벳 차량은 국내에 팔 수가 없습니다. 쉐보레에서 그것을 아는지 국내에 판매를 안 하고 있습니다. 이번 콜벳 차량을 판매하게 되면 대리점에서 영맨과 손님이 싸우게 됩니다. 차를 사면서 영맨과 구매자는 서로에게 삐를 날리게 됩니다. 정말 미국 버거 형님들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어떻게 차 이름을 B로 만들 수 있는지 정말 너무너무 멋집니다. 국내에서는 절대 상상도 못하는 일입니다. 현대에서 차 이름을 B로 만들면 그냥 다 그날 잘릴 것 같습니다. 버거 형님들은 차 이름을 B 정도로 해도 그냥 웃으면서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. 콜벳 차량은 정말 엄청난 성능의 차량이라고 합니다. 국내에서는 쩌리 취급받지만 미국에서는 페람포 형님들 차량과도 맞짱 뜰 수 있다고 합니다. 가솔린 팔 기통, 십 기통 이런 엔진이 들어간다고 합니다. 엄청납니다. 그냥 도로에 기름 뿌리면서 다닐 것 같습니다. 웬만한 갑부 형님이라도 유지가 힘들 것 같습니다. 그냥 차 주차장에 파킹해놓고 감상용으로 쓰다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주면 그날 저녁값 날아갈 것 같습니다. 정말 너무너무 멋진 차량인 것 같습니다. 시동 한번 걸어주려면 밥을 굶어야 됩니다. 그러면 형님 누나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잉.